안녕하세요. 기출문제 2번 한번 해볼게요. 전통문하고 나비를 불러주실게요. 지금 여기에 보시면 새로운 캔버스가 400에 600이죠. 파일에서 새로 만들기 400에 600 확인해 주시고, 지금 여기 나비가 그림에 복사가 됐고요. 글자가 들어왔어요. 이런 나비의 위치라든지 글자의 위치를 잡아주는 걸 레이아웃이라고 하는데요. 레이아웃을 좀 더 편하게 하시려면 지금 400에 600을 불렀잖아요. 반이 되는 지점에다가 눈금자, 지금 눈금자가 없으신 분은 눈금자 체크해 주시면 됩니다. 눈금자를 반이 300, 폭은 200에다 주시는 거예요. 그 다음에 프린트도 마찬가지로 반이 되는 지점에다가 선을 그어주시는 거예요. 그러신 다음에 2번 이렇게 쭉 끌고 내려오시면 지금 전통문이 나왔죠. 얘를 이동도구로 끌고 오세요. 그럼 복사가 되나요? 레이어는 더블 클릭하셔서 전통문이라고 적어주실게요. 전통문 엔터. 지금 문이 보이다 말죠. 컨트롤 T 눌러주셔서 크기를 조정해 주실게요. 잡아주시고 확인. 이번에는 나비를 끌고 오실게요. 나비. 요술봉. 지금 배경색이 흰색이 정확하게 딱 떨어지니까 이럴 때 요술봉 되게 요긴하게 쓰실 수 있죠. 흰색을 눌러주시고 지금 배경색을 원하는 게 아니고 나비를 원하는 거죠. 그래서 선택해서 어디로 가시면 돼요? 반전 반대로 무브 툴로 끌고 오실게요. 그러신 다음에 레이어 1 더블 클릭하셔서 나비, 레이어 이름 나비 적어주실게요. 엔터. 지금 나비가 커요. 컨트롤 T 눌러서 Alt Shift 같이 눌러주시면 Alt는 가운데에서 Shift는 가로 세로 비율 같게 작아지고 커집니다. 위치 잘 잡아주시고 나비가 좀 더 큰 것 같으면 살짝 줄여주시고 회전. 지금 여기 모서리에 있는 거 바로 위에다 놓으시면 돌아가는 모양 나오시죠? 이때 돌려주실게요. 지금 나비의 날개가 살짝 왼쪽에 넘어갔어요. 넘어주시고 지금 그래도 살짝 큰 거 같으시면 한번 위치 좀 잡아볼게요.
방향키로도 조금 조금씩 움직이실 수 있어요. 방향키, 왼쪽 방향키, 오른쪽 방향키로요. 그래서 잡아주시고 확인 눌러주시면 됩니다. 지금 여기에 외부 광선이 들어가 있어요. FX 눌러주셔서 외부 광선 클릭해 주실게요. 지금 불투명도 75, 스프레드 0, 크기만 지금 10으로 되어 있죠. 10으로 주시니까 지금 노란빛이 더 진해졌나요? 조금 노란빛이 좀 더 커졌죠. 그 다음에 이제 글자 레이어는 T자 누르시고 클릭. 그래서 이 영어를 작성해 주시는 거예요. T R A D I T I O N L 대문자 D O O R. 지금 Shift 키 눌러서 홈을 눌러주시면 블럭이 잡히나요? 지금 글자 색깔이 흰색으로 되어 있죠. 그러면 여기 글자 색깔 클릭하시고 흰색 있는 거 눌러주세요. 그럼 FFF 나왔죠. 클릭해 주시고 그 다음에 글자 모양이 여기 Arial에 볼드에 35 되어 있네요. 저는 안 되어 있으신 분은 바꿔주시고 이번에는 여기 스타일을 텍스트 스타일 지정해 보실게요. 스타일 없음이라고 되어 있는데 지금 프린트에는 프린트하고 똑같은 모양을 찾으시면 돼요. 만약에 바로 못 찾으시면 하나하나 적용을 시켜보세요. 이렇게 나오니까. 그래서 위가 넓은 조개로 해주시고 확인. 그 다음에 이동 도구로 잡아주실게요. 위치를. 지금 위치가 네, 여기쯤 맞죠? N자를 잘 보시면 N자가 여기 선에 이렇게 걸려 있죠. 문제지에도 이렇게 걸려 있는 게 보이시나요? 이렇게 살짝 걸쳐 주시고 위로도 방향키 이용해서 살짝 올려주시면 되고, 그러신 다음에 레이어 스타일 선획이 들어가 있죠. 그러면 FX 눌러주시고 선, 지금 선이 4로 해주시고 색상은 996633, 색상 눌러서 996633 확인, 확인. 잘 되나요? 한번 연습해 보시고 안 되는 거 있으시면 얘기해 주시면은 바로 답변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